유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바탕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바로 이번에 지옥 난이도가 나온 기념으로 다시 한번 새로운 신화 tier표를 짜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번에는 일곱 개까지 등급을 나눠가지고 tier를 짰는데 사실 요즘에 그렇게까지 tier를 세분화시켜가지고 등급을 나눌 필요가 있나 싶어서 이번엔 다섯 개로 갈 거고요. 일단은 신화들을 다 올려가지고 정리부터 하자. 중력 자탄 뭐 C, 오크 D, 맘바 B, 펄스 D, 모노 A, 개구리 S, 닌자 D, 블롭 C, 양법사 S, 랜슬 S, 콜디 B, 미야옹 B, 드래곤 C, 마마 B, 베인 A, 배트 A, 와트 C, 타르 A, 인디 얘를 어디다 두지? 일단 여기 약간 이런 느낌? 블롭 D로 내리자고? 블롭 왜 무시해? 블롭이 좋다고. 블롭이 무시하지 말라고. 씨. 인디 C라고? 마마 D 아니냐고? 미야옹을 A로 가는 건 어떠냐고? 미야옹은 A로 갈 애가 아닙니다. 미야옹은 쓰레기예요. 미야옹 겁나 약한데 무슨 A로 가. 조금만 상향해줘. 귀여우니까 S? 마마 C? 마마 무시해? 반바는 적어도 A 보내야. 반바? 과연 그럴까? 이게 지금 제가 반바를 십오 렙을 찍고 지옥이랑 하드 모드에서 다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반바가 배리어한테 강하다는 거는 제가 몇 번 해보니까 그렇게 빨리 잡는 것 같질 않아요. 그래서 제 추측상으로는 이게 버그여가지고 오늘 업데이트로 고친 거죠. 그래서 반바가 배리어 딜을 잘했던 거는 버그성 딜이고 고쳐져가지고 이제 다시 tier가 떡락 <laughs> 한 게 아닌가. 그래서 일단 C tier를 줄게요. 마마 떡상한 듯. 마마가 지금 B tier에 온 이유는요, 그 이제 물딜 팟이 좀 늘어나다 보니까 마마를 육 렙까지만 찍으면 혼자서 반각을 칠십을 깎아줄 수가 있어서 B tier로 올라간 거고요. 그러니까 반각처 같은 거죠. 반각을 깎는 용도. 그리고 뭐 인디를 왜 B에다 뒀느냐 모르겠습니다. 요즘에 뭐 랜슬 없이도 하드 정도는 사실 다 또띠또띠 팰 수 있어가지고 심심할 때 인디 뽑으면 돼가지고 뭐 B 정도 줬고요. F랑 S 뿔도 추가하자고? 아니야, 딱 이 정도가 난 괜찮은 것 같아. 더 필요 없어. 타르가 A냐고? 그죠? 이제 보면은 메인 딜러급이 개구리나 배트 얘네를 필두로 이제 타르 build도 있기는 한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타르보다는 배트나 개구리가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퀵 매칭 같은 데에서는 타르도 십이 렙 정도 찍어가지고 둘이서 같이 뽑으면은 이제 각자 일 인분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퀵 매칭에서는 타르를 좀 뽑아도 괜찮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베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오 렙 베인도 찍어봤고 이제 보스딜도 좋고 지옥에서도 보스딜용으로 베인을 뽑아가지고 사용하기 때문에 A급 정도로 올렸고요. 근데 이제 타르는 지옥에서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친구나 아는 형들이 중력 자탄이 좋다는데 C예요 B예요? C잖아 지금. 보면은 이제 중력 자탄이나 오크나 펄스나 스턴캐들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거든요. 뭐 stun 신화를 지옥에서 뽑는다고 라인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 것도 아니고 하드에서 얘네들 없어도 이제 stun 알아서 걸어주고 그러다 보니까 stun캐들은 그냥 그냥 똥입니다. 똥, 똥, 똥. 그리고 뭐 닌자 닌자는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왜 블로비가 C냐? 제가 이제 블롭 만렙을 찍고 금고 칠 레벨로다가 블롭 하나만 뽑아서 팔십 층까지 클리어를 하긴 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블롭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supporting을 안 해주면은 혼자서 먹지를 못합니다. 이제 금고 칠 레벨쯤 되니까 조금 좋긴 해. 조금 어, 조금 좋긴 해. <laughs> 이렇게 살짝 바꿔도 되냐? 또 누구냐? 모노폴리 A인 거는 뭐 반박할 여지가 없죠. 그냥 좋잖아. 십이 렙 찍으면 좋고. 닌자 S 가야지. 일 초만 가기는 개뿔. 너가 어딜 가. 개뿔 어딜 가냐고. 여기 있어라. 닌자 무시하지 마. 그러는 넌 닌자 몇 레벨임? 너 닌자 뭐 십이 렙 십오 렙 찍었어? 인증 가능? <laughs> 인증 가능해 임마? 무시하지 말라고 말만 하지 말고 닌자 만렙 찍어 놓아라. 이 닌자 이래? <laughs> 야, 니가 닌자를 제일 무시하고 있잖아 지금. 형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거 뭐지? 티어 메이커인가? 그리고 와트가 왜 C tier로 떡락을 했느냐? 이제 보면은 와트도 뭐 좋긴 좋아요. 어, 스택 쌓아가지고 팔십 나에 방출하면은 팔십 나 보스가 이 초 컷이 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제 와트를 뽑을 바에는 콜디로 라인을 잡거나 베인으로 보스 딜을 하면 했지 왜 굳이 얘를 뽑아가지고 스택을 쌓아서 보스 때 방출을 하느냐. 보스 어차피 베인이 다 때려잡는데 와트는 왜 뽑아야 되지? 뭐 라인 정리용도 아니고 팔십 나 보스를 팔십 나까지 가는데 못 잡을 리도 없고. 그래가지고 저는 와트보다는 베인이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와트를 내리고 베인을 다시 올렸습니다. 그리고 인디는 뭐 블롭이 한 칸 올리려다 보면은 이게 너무 자리가 B로 몰리는 것 같아서 한 개 내렸고요. 중탄 B 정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중력자탄 이제 뭐 지옥 모드에서 자주 쓰나요? 솔직히 지옥에서도 중력자탄 잘 안 쓰는 것 같고 하드에서도 잘 안 쓰거든요. 중력자탄은 그냥 재료가 남아 돌면 한두 개 뽑는 거지 막 일부러 뽑아가지고 스턴 걸고 그러진 않잖아. 솔직히 말해서 중력자탄 막 뽑고 전기로봇 안 뽑는 사람은 봤어도 전기로봇 다 뽑을 거 뽑고 스턴 뽑을 만큼 뽑은 상태에서 중력자탄 뽑는 사람은 거의 못 봐가지고 솔직히 제대로 활용도 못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드래곤은 이제 또 뭐 십이 렙 십오 렙 찍으면 약간 딜링이 나오기는 하지만 뭐랄까 그거 뽑을 바에 그냥 다른 거 아무거나 뽑지. 독수리 더 뽑아가지고 전설 만들어서 뭐라도 뽑으면은 걔로다가 던전 정리하고 필드 정리하고 다 하면 되는 거라 굳이 용가리 부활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콜디가 그렇게 좋은 건가요? 콜디 좋죠. 이제 콜디도 뭐 육 렙으로도 스턴 잘 걸지만 십이 렙 십오 렙 찍으면은 뭐 하드 모드 기준으로 사십 나에서 오십 나까지 라인을 잡아주니까 뭐 나쁘지 않죠? 영웅들 합성했는데 전설이 폭풍거인이 나왔어. 당장 라인이 밀려. 콜디 뽑아, 때려잡아, 스턴 걸고 라인 잡고 딜해주고 어? 만능이지. 오십 나까지 혼자 그냥 뚜띠뚜띠 패면은. 마마는 C가 낫지 않냐고 반각이 있어도?
저는 중력자탄이나 드래곤, 와트, 인디는 안 뽑아도 이제 물딜팟 하다 보면은 마마 한 마리 정도 뽑거든요. 재료가 남아 돌면 마마 한 마리 정도 뽑는데 걔네들을 한 개도 안 뽑는 쟤네들이랑 비교하는 게 맞나? 나는 솔직히 모르겠다. 내가 배트맨을 뽑았는데 반각이 백이야. 그럼 마마 하나 딱 뽑으면 좋잖아. 근데 어차피 다 끝난 상황에서 드래곤을 뽑고 있을까? 그리고 또 소개 안 한 거 뭐 있지? 뭐 개구리나 양법사는 얘기할 것도 없잖아. 아, 이제 여기서 그럼 이제 십이 렙은 뭐부터 찍나요? 순서를 좀 정해드리자면요. 저는 일단은 랜슬롯 육 레벨은 찍은 상태에서 개구리, 양법사, 배트 이 셋 중에 두 개만 십이 렙 찍으면 하드 모드가 클리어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 양, 배 아니면 배, 개, 양 뭐든 좋은데 그냥 순서 딱 정하자면 배, 양, 개, 모, 타, 렌 이렇게 하면 될 듯. 딱 이렇게 찍으시면은 뭐 하드 모드 정도는 쉽게 클리어하고 지옥 모드는 이제 난이도를 조정을 하던지 아니면 중간 난이도를 하나 더 만들던지 해야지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뭐 십이 렙 몇 개 찍는 거로는 현재 지옥 모드는 택도 없어서 이렇게 끝났나? 다 설명했네? 이러면 이제 티어 끝입니다. 드래곤이 그렇게 안 좋냐고? 위에 있는 애들에 비하면은 애매하기는 하지. 부화 확률이 높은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뭐 딜이 얘네들에 비해서 뭐 센가? 솔직히 미양보다는 조금 세긴 한가? 조금? 미양보다는 드래곤인가?